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김주희입니다. 평택시 서부권 인구가 3만 명 가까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위한 문화체육공간 시설은 잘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곳에 공설운동장이 지어져 있긴 하지만 다른 권역 내 시설과 비교해도 서부 공설운동장의 투자는 전무하다시피 방치되고 있습니다. 서부권 중심 내 체육공간으로 활용 방안이 모색되면서 앞으로 발전 가능성에 대한 관심도 모아지고 있습니다. 평택시 서부권 내 시민들을 위해 만들어 놓은 공설운동장이 무용지물로 방치되어 있어 시의회 정영아 의원이 활성화 방안을 위한 간담회를 마련했습니다. 간담회는 31일 평택시의회에서 개최됐으며 참석자는 시체육시설 및 사회복지과 담당 집행부 직원 6명과 주민자치위원장을 비롯한 청북읍 주민 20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평택시는 지난 1996년 서부지역 청북읍에 93,659제곱미터 규모, 길이 105m, 너비 68m의 천연 잔디장 시설을 갖춘 서부 공설운동장을 완공했습니다. 그러나 준공 이후 이용 시민이 거의 없자 2013년 민간 사업자에게 관람석과 주차장 공간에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 허가를 내주며 시민들의 이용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제대로 된 시설 관리나 보수 공사 없이 그대로 방치가 되자 주민들이 이의를 제기하며 나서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집행부 관계자는 올해 서부 공설운동장에 편성된 예산은 9억 4,100만 원으로 잔디 교체와 스탠드 보수에 모든 예산이 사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공사가 이루어지고 나면 인근 명물이 될 가능성과 우선적으로 청북지구 주민들에게 이곳을 개방할 것이라는 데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저희 고덕 국제화지구의 체육시설 부지가 한 4만 600평 정도로 지금 계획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 시설에 맞게 향후 5년 이내에 저희가 이 시설을 맞게 운영을 하려고 하면은 약 5만 7천 평 정도가 돼야 이 주경기장하고 보조경기, 서브 경기장, 보조경기장하고 체육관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나 주민들은 서부지역 내 인구 2만 9천을 넘어서고 읍내 근로자 수만 1만 명이 넘어가는데 실질적으로 이들을 위한 여가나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은 턱없이 부족하다며 강하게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행사를 했는데 그 그 안에서 하다 보니까 사실 상당히 비좁하고 뭐 행사를 뭐 나름대로 계획은 짜도 원래 이제 비좁다 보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 입장에서는 큰 털부담도 다목적 체육관으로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우리 행사하고 우리 활용하는데 그런 게 사실은 청북읍에서는 실질적으로 필요하다고 봐요.
정영하 의원은 오래전부터 주민들이 요구한 사항인 만큼 이 자리를 통해 앞으로 정책 시 주민들의 사항이 고려되며 지역 실정에 맞게 순차적으로 이행해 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이제 서부공설운동장 쪽은 이제 인구가 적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관심들을 안 둔 거야. 근데 지금 우리 그래도 우리 김희배 과장님께서 관심을 갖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여기에서 의견들을 갖다가 잘 수렴을 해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예, 좀 조금만 기대를 좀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무슨 이게 당연히 한꺼번에 다 되는 건 아니고 이제 계획을 세워서 연차적으로 이제 우리 그 주민들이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래서 이제 사업 계획을.
한편 서부 공설운동장은 종합운동장 공설비용 자문 용역에서 효율성 부분의 최적지로 평가 결과가 나와 앞으로 평택시의 메인 스타디움으로 발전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1996년 준공된 이후 20년이 지나도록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서부 공설운동장. 지금은 많은 국민들이 건강한 삶과 삶의 질을 높이려고 하기 때문에 잘 갖춰진 시설물에 대해서도 절실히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서부 공설운동장의 개방 이후 효율적인 사용 방법도 모색하면서 그들을 위한 체육시설 공간으로 자리매김해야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